안녕하십니까. 타임머신의 수집세계 타임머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께 새롭게 소개할 카지노 토큰과 카지노 칩은 어떤 게 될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타임머신의 수집세계 타임머신입니다. 오늘도 역시 새롭게 또 소개시켜드릴 카지노 토큰 시리즈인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토큰은 바로 미국 Nevada주 라스베가스에 위치한 힐튼 호텔입니다. 힐튼 호텔의 1981년판과 84년판의 슬롯 머신의 카지노 토큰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고 계신 좌측의 것이 81년판이고 우측의 것이 84년에 나온 카지노 토큰입니다. 자, 그러면은 힐튼 호텔은 우리나라에도 있죠. 예, 우리나라도 있는데 미국 라스베가스에도 힐튼 호텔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세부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1년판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힐튼 호텔 라스베가스 1981년판이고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하단에 1981년이라고 적혀져 있죠. 힐튼 호텔의 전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뒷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면. 자, 뒷면에 보시게 되면 힐튼 호텔 상징하는 심볼 마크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역시 요 토큰은 지금 이렇게 $1라고 되어 있죠. 여기 하단에 보게 되면 $1라고 되어 있습니다. 1달러에 해당되는 슬롯 머신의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보셨습니까? 그리고 이제 84년판을 보여드릴 텐데, 자, 84년판은 81년판과 좀 틀립니다. 아마 그 호텔의 전경이 좀 달라졌죠. 증축 공사를 했는지 조금 더 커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심의 하단에 보게 되면 1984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84년판입니다. 예. 뒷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면. 예, 뒷면은 아까 제 81년판과 더불어 예, 심볼 마크가 같은 것을 쓰는데 사이즈가 좀 틀리죠. 예, 사이즈가 틀립니다. 역시 이거는 1달러로 사용했던 슬롯머신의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면 한번 다시 보여드리고 81년판, 84년판 뒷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예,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도 또 이렇게 흥미로운 힐튼 호텔에 관련된 카지노 토큰을 보셨는데요. 어떻게 영상 재밌게 보셨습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꼭 한번 도전해 보시고 흥미로운 또 카지노 토큰의 콜렉션의 세계로 한번 같이 동행을 해 보시죠. 자, 지금까지 타임머신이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그리고 구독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본 카지노 토큰과 카지노 칩, 예, 계속 시리즈별로 이어가고 있는데 어떻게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습니까? 여러분들께도 이 카지노 토큰과 카지노 칩에 대한 콜렉션은 재미난 또 흥미진진한 콜렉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권장을 해드리니까 꼭 한번 수집을 해보시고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계속 시리즈 이어서 새로운 토큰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타임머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 해주면 슬퍼할 거야.